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우리 양옆에 계신 분들 바라보시면서 우리 교제 인사 나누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아있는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소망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루하루 힘겹게 살아가시면서 다 소망 있으시죠? 지금 예배 가운데 잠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시간 나를 이곳에 지탱해주고 버티게 하는 여러분 마음 안에 있는 그 소망 무엇입니까? 소망이 무엇입니까? 제가 예를 좀 드리겠습니다. 한 수험생 고3 학생이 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6시 30분에 일어나서 하루 종일 학교에 가서 수업을 하고요. 돌아와서 또 학원에 가서 밤 10시까지 또 공부를 합니다. 밤 10시에 왔는데요. 또 하루에 배운 것들을 또 새벽까지 복습하고 그렇게 지친 몸으로 잠이 드는 거예요. 이 친구의 소망은 서울에 있는 스카이 대학에 들어가는 것이 소망입니다. 그렇게 1년 가까이 주일과 휴일들을 다 그렇게 반납하고 드디어 고대하던 수능 당일날이 되었어요. 근데 이 아침에 이 수능 아침날 너무 긴장한 나머지 배탈이 난 것입니다. 결국 시험 치지 못하고 응급차에 실려가면서 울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내 소망이 사라졌다. 이번에는 취업을 준비하는 취준생이 있습니다. 이 친구는 대학교 입학하면서부터 요즘 청년 취업이 너무 어렵다는 이야기를 미리 들었습니다. 그래서 취업 계획을 잘 세우는 거예요. 학기 중에 학교 성적 관리를 잘하고 또 영어학원 다니면서 틈틈이 토익 점수도 올려놓고 그것도 모자라서 외국에 어학연수도 1년 정도 다녀왔습니다. 그래도 취업이 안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사회봉사기관에 들어가서 봉사 점수도 잘 그렇게 모았어요. 드디어 이 친구가 소망하는 대기업에 이제 이력서를 넣은 것입니다. 면접도 나름대로 잘 본 것 같아요. 이제 결과를 기다리며 이제 확신을 찬 마음으로 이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이 문자가 한 통 왔습니다. 띵동, 우리 회사에 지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불합격하셨습니다. 이 청년이 그 문자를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내 소망이 떨어졌다. 네, 떨어졌다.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결혼을 고민하는 한 청년이 있습니다. 이 청년에게는 자신의 전부와도 같은 오래된 여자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외모가 너무나 이뻐요. 오늘날로 배우 한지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한지민 아십니까? 네, 어르신들 모르시죠? 옛날에 엄앵란 씨 정도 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되게 미인입니다. 이 아름다운 여친과 함께 일주일에 두세 번 맛있는 거 먹고 선물도 주고받고 1년에 한두 번 정도 외국에 나와서 추억들도 만들고 미래에 대한 약속을 나눕니다. 근데 문제는 이 여자친구가 원하는 이 결혼이 쉽지 않는 거예요. 안정된 가정을 만들어주고 싶지만 취직도 잘 되지 않고 이 집값이 너무 비싸요. 집을 살 돈이 없어요. 또 결혼해도 그 이후에 여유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자꾸 미루는 것이죠. 그러다 어느 날 이 여자친구가 우리 헤어지자, 그 말 한마디 남겨놓고 떠나가 버린 것이죠. 이 청년은 괴로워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를 따라해 주십시오. 내 소망이 떠나갔다. 예, 제가 몇 가지 예를 들었는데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떻게 소망이 사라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소망이 떨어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소망이 떠나갈 수 있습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가 사라질 소망, 떨어질 소망, 떠나갈 소망을 내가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통 소망이 있다, 소망을 가졌다라는 말은 추상적인 말이 아닙니다. 어떤 소망이란 대상을 내가 믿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내가 믿었던 그 소망이 사라지고 떨어지고 떠나갔을 때에 내 믿음이 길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길을 잃어버리고 살아갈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죠. 좌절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 안에 있는 소망이 무엇입니까? 혹시 사라질 소망, 떨어질 소망, 떠나갈 소망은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망. 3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3절과 4절을 같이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4절 시작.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시는 것이라. 3절을 띄우시겠습니까? 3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이 나옵니다. 자세히 보시면 산 소망이다 그렇게 말해요. 영어로 보니까 리빙 호프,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역동적으로 우리 가운데 살아있다. 그런데 더 흥미로운 것은 4절을 넘겨주시겠습니까? 이어지는 4절에 이 살아있는 소망을 이렇게 한 번 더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를 따라해 주십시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허무하지 않는 것이다. 네. 여러분, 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허무하지 않는 이 소망 누구일까요? 네, 예수 그리스도세요. 살아있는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썩지 않는다. 반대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소망은 썩습니다. 여러분, 썩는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고 죽음의 힘을 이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것, 마시는 것, 사랑하는 사람, 시간이 지나면 떠나가요. 이 죽음의 힘, 이 세월의 힘 이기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이 그걸 경험해봤지 않습니까? 여러분, 장례식장 가보셨죠? 전 목회자라서 장례식장을 자주 갑니다. 장례식장을 가면 세상에 가장 이 죽음의 힘을 절실히 깨닫는 곳이 바로 장례식장입니다. 모든 사람은 다 죽구나. 이 죽음 앞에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더더욱 사랑하는 사람이 그 차가운 시신을 우리가 보게 되었을 때 더 비통한 것이죠. 더 공허한 것이죠. 그러나 성경에는요, 이 썩지 않는 소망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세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죽음의 힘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살아 역사하고 계십니다. 썩지 않는 소망은 예수님이신 것이죠. 또 더럽지 않다. 반대로 이 세상의 모든 세상의 소망은 더러워집니다. 지금 내가 너무 가지고 싶은 것, 내가 얻고 싶은 것, 대표적으로 돈이죠. 이 돈 더 가지려고, 더 얻으려고, 더 모으려고 내 안에 있는 죄와 욕심으로 이 돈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얻으면 얻을수록, 내가 빼앗고 네가 빼앗고 내가 빼앗을수록 우리는 이 세상에 썩어질 소망 때문에 더러워지는 것이죠. 욕심으로 더럽혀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이 죄와 욕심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 십자가에 자신을 죽이심으로 저와 여러분의 이 해결할 수 안 되는 이 죄와 욕심을 깨끗게 하셨습니다. 예수님 믿으면 깨끗해져요. 예수님 믿으면 여러분 단순해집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욕심을 내려놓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허무하지 않다. 이 세상의 모든 소망은 다 허무합니다.
우리의 이 텅 빈 가슴을 채워주지 못합니다. 이 외모, 거울을 보면서 아무리 아름답게 꾸미고 꾸미고 꾸며도 어때요? 주글주글하고 시들시들해지고 공허해요. 주름 하나 보면. 내가 가지고 싶은 사람들의 인정, 명예, 성공, 그 높은 자리, 저기만 올라가면 내가 행복할 것 같은데 그것을 위해 모든 것을 다 투자하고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이상하게 공허합니다. 공허한 마음이 채워지지 않아요. 전도서 3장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여러분, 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이것이 인간 안에 이 끝없는 구멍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 큰 구멍이 이 안에 있는 것이죠. 이 영원을 사모하는 이 큰 구멍은 영원한 존재가 아니면 절대로 채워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아무리 맛있는 것을 먹고 아무리 재미있는 것을 넘기고 넘기고 또 봐고 또 봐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재미난 것을 여행하고 즐기고 재미있게 쾌락을 즐겨도 여러분 이 공허함을 채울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뉴스에 잘 나가는 연예인들, 성공한 기업가들 한번 보십시오. 좋은 건물 사고 좋은 인기를 얻고 최정상 자리에 올라가도 어떻습니까? 그 공허함을 이기지 못해서 방황하고 방탕하고 타락하고 쾌락과 마약으로 넘어지지 않습니까? 세상의 그 어떤 인기와 명예와 성공, 세상의 소망은 이 텅 빈 가슴을 채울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을 사모하는 이 텅 빈 마음을 채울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오늘 본문의 이 베드로전서를 기록한 이 베드로는 이 진짜 소망을 만났어요. 이 진짜 소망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1장 3절의 그 시작을 보십시오. 베드로가 이 소망 앞에 감격하면서 찬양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살아있는 소망을 주셨다. 산소망이신 예수님을 주셨다. 이게 진짜 소망이다. 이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허무하지 않는 이 진짜 소망이야. 찬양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사실 베드로는 한때 찬양할 수 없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자신의 배와 부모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지만 예수님께 소망을 둔 건 아니었어요. 예수님께로부터 오는 복의 소망을 둔 것입니다.
베드로가 볼 때 예수님이 비범해 보이거든요. 기적도 일으키시고 말씀도 다르시고 뭔가 저분을 따라가면 내가 출세할 것 같다. 저분이 어떻게 세우는 그 나라에 내가 한자리 할 것 같다. 예수님께 소망을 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시는 복의 소망을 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고난 가운데 로마 군사들에게 잡히시고 그 몸이 상하시고 십자가에 깨트려지셨을 때 베드로의 소망도 깨어지는 것입니다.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눈앞에 죽으시니까 이 베드로의 소망도 썩어지는 것입니다. 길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다시 어부로 돌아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 이 썩어짐 죽음의 힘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셔서 진짜 소망이신 자기 자신을 보여주셨어요. 내가 살아있다고, 진짜 소망이라고, 너 나를 따라오라고, 내가 진짜 니를 도와줄 수 있고 너의 인생을 책임질 수 있고 이 진짜 소망이신 이 하나님 나라를 세상 가운데 전해라고 진짜 소망을 알려주셨어요. 그럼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진짜 살아있는 소망을 만나니까 예수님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는 것입니다. 세상에 정착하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살아있는 소망을 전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산소망이신 예수님을 내가 만났다고. 산소망이신 예수님을 가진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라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짜 소망을 만나야 합니다. 진짜 소망이신 예수님을 품어야 됩니다. 아멘. 산 소망을 품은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산 소망을 품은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과거에 교회를 섬길 때 교회 사역 중에서 한 가지 있었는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교회에서 이 반찬을 나누어 주는 사역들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하고 있죠. 제가 이전에 섬겼던 교회는 이 서울의 방배동의 도심에 있는 이 대학가였습니다. 근처에 고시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고시생, 이 대학생들이 이 고시원 안에서 점심을 못 먹는 겁니다. 끼니를 자꾸 이렇게 라면 때우고 뭐 이렇게 또 월세 아낀다고 식사 제대로 못하고 이런 이야기를 듣고 저희 교회에서 이 권사님들이 매주 목요일마다 이 도시락 반찬을 싸주셨어요. 한 40개 정도 되는 거를 제가 고시원을 다니면서 이렇게 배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위에 이 고시원 원장님들이 좋아하셨어요. 공짜로 이제 반찬 배달해 주니까 제가 누구 목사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비밀번호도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3년간 이 도시락 반찬 배달을 했습니다. 근데 배달을 하다가 한 대학생을 만나게 되었어요. 고시원에. 그 대학생에게 전도를 해야겠다 싶어서 내가 밥 사주겠다고 같이 점심을 먹고 있는데, 밥을 먹고 나눔을 하다가 이 대학생이 세상 다 살아온 것 같이 이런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교회 가면 뭐가 달라지나요? 목사님, 교회 가면 뭐가 좀 달라지나요? 물어보니까 어릴 때 교회를 다녔는데 지금은 다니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대학 때문에 서울에 올라왔는데 지금 이 대학 생활이 낭만적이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빛이 들어오지 않는 2평밖에 되지 않는 이 작은 이 지하 고시원 한 방 안에서 대학 생활이 너무 비참한 것입니다. 월세가 50만 원이고 또 점심 사 먹을 돈도 없고 또 수업 끝나면 바로 알바 가야 되죠. 알바 갔다 오면 피곤하거든요. 그럼 이 두 평밖에 안 되는 이 고시원 방 안에 있으려고 하니까 우울하고 내가 난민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세상 다 사는 사람처럼 말하는 거예요. 교회 가면 목사님 뭐가 달라집니까? 근데 제가 그래도 목사지 않습니까? 이 청년한테 뭔가 멋있는 말, 신앙적인 말, 위로가 되는 말들을 해주고 싶은데 그 질문 앞에 제가 아무 말도 못한 겁니다. 반찬을 그냥 줬어요. 아무 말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돌아오는 길 가운데 제 머릿속에 자꾸 고민이 되는 겁니다. 내가 어떻게 이 고시원에 있는 청년들을 위로할까? 무슨 말을 해줘야 되지? 정말 교회는 오늘 이 청년들에게 어떻게 진짜 위로해 줄 수 있지? 이런 질문이 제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근데 그때 하나님이 제 안에 주신 말씀이 바로 이 산소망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박 목사야, 그 청년에게 힘내라, 견뎌라, 잘 버텨라, 좋은 날이 올 거다, 이런 희망 고문적인 말 말고 너 네 안에 가지고 있는 진짜 살아있는 예수님, 그 예수님 전해라. 진짜 저 청년이 품어야 할 살아있는 소망인 이 예수님을 전해라. 분명 지금은 삶이 힘들고 쓰러질 것 같고 몸과 마음은 상처투성이고 난민과 같이 존재감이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분명하고 더 확실한 이 살아있는 소망을 저 청년에게 전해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진짜 지금도 살아계셔서 저 청년의 삶을 알고 계시고 저 청년을 도와줄 수 있고 저 청년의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살아있는 예수님, 그 산소망이신 예수님을 너 전해줘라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위로, 격려 이런 거 말고요, 진짜 소망을 저 청년이 만나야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입니다. 일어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이 청년에게 위로가 된다라는 것이죠. 제가 다시 가서 전해줬어요. 예수님 지금 살아계신다고. 예수님이 지금 네 상황과 형편을 알고 계신다고. 예수님만이 너를 도와줄 수 있다고. 예수님이 네 인생을 책임져 줄 수 있다고. 아마 시간이 지나면 더 분명하고 명확해질 거라고. 예수님 만나라고 그렇게 전해줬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매일 지겨운 일상의 연속 속에서 공허함이 찾아오고 또 병약한 육신과 삶의 많은 문제 앞에서 마음이 불안하고 두렵고 소망 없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때 여러분, 무엇이 우리를 위로해 줄 수 있습니까? 무엇이 저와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습니까? 무엇이 저와 여러분에게 진짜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진짜 살아있는 소망을 품으라는 것이죠. 진짜 살아있는 소망이신 예수님을 품어야 한다는 것이죠. 진짜 살아계셔서 내 삶을 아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내 인생, 내 자녀들을 책임져 줄 수 있는 이 산 소망을 품을 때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일어서서 내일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산 소망을 품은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살아있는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을 한번 돌아봤어요. 나에게 있어서 가장 어둡고 소망이 없었던 때가 언제인가 돌아보니까 이 25살 청년의 때였습니다. 이때가 언제였냐면 이 처음 전도사를 시작했을 때인데 6개월 만에, 6개월밖에 안 됐어요. 교회를 그만두고 부산으로 내려가는 기차를 탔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가정의 생계의 문제였습니다. 어머니는 이 뇌출혈로 갑자기 이렇게 쓰러지셨고 아버지는 일할 수 없는 상황이고 집에 누군가가 돈을 벌어야 하는데 저도 이제 파트 전도사인 거예요. 그래서 힘든 결정을 하고 내려가야 했습니다. 부산에서 한 수영구에 있는 이 찜질방에서 한 2년 반 동안 이 찜질방 일을 했습니다. 한 2평 되는 작은 이런 공간에서 카운터에서 이 찜질복 돈 계산을 하고, 찜질 하시겠습니까? 찜질복을 주고 샴푸 린스도 계산해주고 그렇게 밤 10시부터 아침 9시까지 그렇게 2년간 일을 했습니다.
밤늦게 오는 취객들도 상대해야 하고 또 목욕탕 청소도 제가 하는 거죠. 쉽지 않았습니다. 근데 정말 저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것이 무엇이었냐면요, 저의 불안한 미래였습니다. 친구 전도사들은 무언가 서울에서 왕성하게 사역하고 있고 뭔가 자리 잡고 잘 나가고 있는데, 저는 이 두 평밖에 안 되는 이 감옥 가는 곳에 있는 거예요. 머릿속에 생각들은 다, 난 이제 뭐가 될까? 아, 난 참 못났구나. 난 실패하고 여기서 주저앉겠구나. 이런 생각들이 저를 너무나 괴롭게 힘들게 했습니다. 근데 그때 그 괴로운 생각들이 너무 복잡하니까 견딜 수가 없어서 그 두 평 되는 그 공간 안에서 새벽 5시마다 엎드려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돈 계산해야 되잖아요. 문 닫고 그냥 지나가라고. 엎드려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엎드리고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마음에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상황과 환경은 바뀌지 않았어요. 늘 그 감옥 그대로예요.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너 실패하지 않았다. 내 네 상황과 형편 안다. 힘든 건 내가 안다. 내가 도와줄게. 엎드리면 엎드릴수록 소망이 생기는 겁니다. 요셉아, 너 끝나지 않았다. 내가 너 다시 인도할 거야. 내가 네 삶을 내가 책임질 거야. 내가 너를 귀하게 사용할 거야. 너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엎드리면 엎드릴수록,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저는 그때 살아있는 소망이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 품으면, 산소망이신 예수님 품으면 죽지 않는구나. 산소망이신 예수님 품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구나. 산소망이신 예수님 품으면 다시 일어설 수 있구나. 오히려 저는 그 감옥 같은 곳에서 가슴이 더 벅차올랐어요. 그리고 그 새벽 때마다 제가 불렀던 찬양이 있었습니다. 찬송가 488장인데요. 이 몸의 소망 무엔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여러분, 산소망을 품은 사람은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과 어려운 가운데 있더라도 여러분, 산소망을 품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산소망을 품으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산소망을 품으면 다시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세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살아있는 소망을 품은 사람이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세상에 대하여 이 살아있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있는, 살아 역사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같이 함께 찬양.